집이 아, 집이 좋다.
최고다. 최고다. 예.
지금 돌아왔잖아요, 제가 지금.
예, 제주도에서 일주일.
일주일 제주 살기 컬투쇼 방송을 하고 왔는데, 야, 역시 집이 좋다라는 말이 좀 뭔지 알겠을 정도로 아주 쾌적하고, 물론 뭐 제주도 너무 좋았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좋지만.
예, 이렇게 쾌적한 그 에어컨과 함께.
그러니까요.
네, 볼 수 있으니까 일단.
저희 또 이제 에스엔에스로 우리 제주에서 활약상을 또 많이 좀 봤습니다. 예.
예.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가셨더라고요.
예, 정말 방청으로 와주신 제주도민 여러분.
네. 네.
어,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 조금 뚱뚱한 게 어때서 그래요?
얘를, 얘를 보면서 얘처럼 뚱뚱했어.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아니지만, 혹시나 누가 초등학교 앨범을 보낼까봐.
예.
근데 그게 약간 그, 그걸 보면, 에이, 거짓말이다 이럴까봐 제가 약간 예, 당황해가지고.
어.
이미 저, 아, 어, 구구이공님이 팔십오 년생 대전 괴정동 주민입니다. 백운초에 육상부가 언제 있었습니까? 이렇게 왔습니다.
야, 이거,
어, 지금 그 정도면 저랑 같은 동네에 살았었네요.
팔십오 년생이면 갑자기 없어.